비틀대며 흩어져가는 한심한 오늘
안녕하세요, 비히클파츠입니다. 일 부에 이어 이 부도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집에서 생활을 하다가 야외 날씨 생각도 못하고 차박용품만 급하게 준비하고 나왔다가 혼쭐난 내용입니다.
술 마시고 장난치면서 웃고픈 마음 살고픈 마음을 짓밟고 있는 너에게 다시 내 눈을 비추네.
아, 어, 현재 시각 세 시 사십오 분. 아, 너무 추워 죽겠습니다. 아, 여기 온도차가 너무 심하네요. 지금 영하 일 도인데, 아, 기름도 없는데 일단 추워서 조금 몸을 녹이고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지도 않아요. 아, 추워. 아, 이제 해 뜨기 전까지 나가지도 못하고 지금 무인도라 지금 나가지도 못합니다. 해가 뜰까지는 정리도 안 하고 자서 나가기가 힘듭니다. 그렇게 거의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아침을 맞이하였고요. 여기 지역 특성상 저수지에 둘러싸여 있다 보니 차나 텐트에 서리가 내려져 있어 더욱 춥게 느껴졌습니다. 굳어있는 몸을 녹이러 얼른 뒷정리를 깔끔하게 하고 근처 주유소에서 기름도 채우고 온천에서 몸도 녹이고 다시 무인섬으로 돌아와서 무인섬의 오프로드 영상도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과연 렉스턴스포츠 칸 순정 차량은 얼마나 잘 달릴 수 있을까요? 한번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흐드러지는 이 밤에 나를 꿈꾸네. 작은 아이.
아예 빠졌는데? 오, 올라탔어.
탈출 성공. 더 이상 안 돼요. 아닌가 보네.
이렇게 렉스턴스포츠 칸 오프로드 주행 테스트도 해보고 익숙해진 차박 삼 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렇게 렉스턴스포츠 칸으로 떠난 삼 박 사 일 차박 여행은 핸드드립 커피를 내려 먹으며 일정을 끝내고 무사히 복귀하였습니다. 넓은 데크로 주목받고 있는 렉스턴 칸 롱바디 버전은 레저 및 영업 차량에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픽업 트럭인 만큼 이런 방법으로 차박 여행을 떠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직접 도전해 보았습니다. 아직 미숙한 점이 많은 영상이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클릭은 좀 더 참신한 소재와 내용을 제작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작은 아이들과 손을 잡고서 희망을 이룰 노래를.